자, 시월 십칠일 아침 현재 몸 상태입니다. 자, 월요일입니다. 자, 오늘부터 또 열심히 먹고 열심히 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체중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침 주스 마주스입니다. 얼린 바나나, 마, 견과류, 그리고 저지방우유 이렇게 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 여덟 시 이십이 분입니다. 여덟 시 이십이 분이고요. 첫 번째 끼니 먹고 오늘부터는 또 가슴 운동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아침 주스, 마주스, 그리고 플레인 요거트, 그리고 감자 두 개 이렇게 해서 오늘 첫 번째 끼니 먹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아씨. 아. 그. 아, 진짜. 야, 이거. 방송 봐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오늘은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고요. 감사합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신 영상 도움이 되셨거나 즐거우셨다면 유튜브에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현재 시간 열한 시 오십육 분입니다. 막 운동을 마치고 왔고요. 오늘 같은 경우 가슴 운동을 했습니다. 두 번째 끼니 보여드리고 저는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머슬밀크 게이너 네 스푼 여기 타왔고요. 어, 현미떡 백 그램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끼니 운동 후 바로 식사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 두 시 오 분 이제 세 번째 끼니 먹으려고 합니다. 오늘 운동 가슴 운동을 했고요.
아까 전에 현미떡이랑 게이너를 마시고 이번에 세 번째 끼니 점심 식사입니다. 밥은 한 이백오십, 삼백 그램 정도 되고요. 닭가슴살 이백 그램에 밑반찬입니다. 자, 그럼 이렇게 간단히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세 번째 끼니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 여섯 시 삼십육 분입니다. 네 번째 끼니 저녁 식사고요. 보여드리고 좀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밥은, 밥은 한 이백오십 그램 좀 넘는 양이고요. 연어회에 계란찜, 그리고 나머지 밑반찬 이렇게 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네 번째 끼니 저녁 식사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 아홉 시 십팔 분입니다. 저녁 먹고 나서 유산소 운동을 삼십 분 정도 하고 왔고요. 어, 오늘은 조금 뛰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단백질 보충제 신타식스 다섯 번째 끼니로 마지막 끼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현재 시간 아홉 시 십팔 분입니다. 마지막으로 보여드렸던 요 보충제 지금 먹고 있고요. 오늘 같은 경우 오전에는 제가 가슴 운동과 오후에는 제가 저녁에 유산소 운동, 어, 속도를 약 팔에서 구 정도로 놓고 삼십 분 정도 뛰다 왔습니다. 오랜만에 뛰니까 이제 다리에 굉장히 많은 피로가 오는데, 어, 요번 주 내내 좀 유산소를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봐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내일도 같은 듯 다른 영상, 식단 영상과 운동 영상 포함해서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